안녕하세요. 경기광주 탑부동산의 송광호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경기광주 송정동 택지개발지구 내에 있는 빌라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촬영을 나왔습니다. 위치가 너무 좋은데 앞에 있는 게 송정초등학교가 있고요. 바로 옆에 상가 건물이 있는데 아이들 학원 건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도 개발될 택지가 너무 많으니까 앞으로 개발될 요지가 너무 많습니다. 왜냐면은 양쪽으로 대형 아파트가 들어서 있고 학교가 있기 때문에 개발이 안 될 수가 없는 곳입니다. 바로 옆에는 경기광주시청이 있고요. 주차장 모습입니다. 힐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들어서면은 CCTV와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신축 빌라 경우 현장에서 분양가와 실입주금을 비공개 요청하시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은 전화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편하게 연락주세요. 저희 경기 광주 탑부동산은 허위 매물 없이 직접 확인하고 촬영한 매물이며 제가 책임지고 계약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도 대출이 나올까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앞으로 나오는 좋은 매물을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나 카톡 주세요.